네 번째 인주시티 체육관은 고오스 계열을 쓰기 때문에 고스트의 노멀 타입은 효과가 없고 독에 의해 풀타입은 반감이 되어버림. 게다가 저주를 맞아버리면 이도저도 못하고 패배 확정이기 때문에 도전하기 전에 레벨짝을 좀 해주었음. 왼쪽으로 담청시티 가는 길에 트레이너들과 전부 싸워주었고 1%의 확률로 마릴이 출현하는 절구산의 트레이너들과도 싸웠음. 치코는 41레벨이 되었고 체육관 관장 유빈과의 싸움이 시작됨. 선두는 당연히 고오스가 나옴. 매지컬리프를 날려봤는데 고오스의 내구가 약해서 반감인데도 한방에 쓰러졌음. 치코리타에게서 위협을 느낀 건지 두 번째로 팬텀을 내보냈고 나는 한 번 더 매지컬리프를 썼는데 피가 반도 깎이지 않았음. 팬텀은 섀도볼로 반격해왔는데 예상대로 꽤 피해가 있었고 특수방어까지 떨어져버렸음. 나는 빛의 장막을 쓰지 않고 계속해서 매지컬리프를 날려서 팬텀의 체력이 매우 낮아졌지만 자몽열매를 먹고 회복해버렸음. 특방이 떨어진 상태로 섀도볼을 한 대 더 맞아서 치코도 빨피가 되었지만 광합성으로 회복하지 않고 매지컬리프로 마무리했음. 세 번째로 고우스트가 나왔고 이제서야 광합성으로 회복했음. 그러나 최면술을 맞아버렸고 꿈먹기까지 당해서 엄청난 위기가 찾아왔지만 죽기 직전에 잠에 깨어나서 가까스로 위기에서 벗어났음. 매지컬리프 두 방으로 고우스트를 쓰러뜨렸고 마지막 고우스트만 남았는데 나이트헤드와 기습 같은 약한 기술만 써대서 문제없이 이길 수 있었음.